급등TV 빵형입니다. 오늘의 특별했던 한 종목을 말씀드리는 시간, 오늘의 한 종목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메디톡스와 대웅제약의 메디톡스의 2차 청문회를 앞두고 지금 시장에 전운이 감돌고 있죠. 그래서 지금 2시부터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아직 뭐 주가에는 크게 별다른 내용이 없습니다. 일단 우리가 메디톡스와 대웅제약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것은 아무래도 시장에 굉장히 관심이 많은 종목이기도 하고요. 사실 메디톡스가 만약에 허가 취소가 안 되고 이제 허가가 제대로 된다, 계속 물건을 팔아도 된다라고 하면 이 메디톡스가 이 떨어졌던 이 하락분, 특히 최근에 급락이 나왔던 부분들은 어느 정도 다시 올라갈 수 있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게 아니라면 좀 더 추가적으로 떨어질 수 있겠죠. 뭐 일단 우리가 보고 있는 것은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이 업계가 어떻게 바뀌는지 그리고 어떤 종목이 수혜를 받는지를 한번 보는 게 좋겠죠. 그래서 메디톡스와 대웅제약의 싸움인데 고래 싸움의 새우가 좋을 수 있는 사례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일단 우리가 이 보톡스, 메디톡스가 어떤 존재인지를 한번 봐야 되는데요. 내용을 보시면 메디톡스 같은 경우에 이제 국내 보톡스 1위 기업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보톡스 시장 자체가 글로벌 7조 정도 되는 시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메디톡스가 이 시장에서 만약에 퇴출당하게 된다면 사실 대웅제약이나 휴젤 같은 업체들이 수혜일 수도 있겠지만 어떻게 보면 좀 작은 업체들, 뭐 한국 BNC라든지 또는 제테마, 파마 프로덕트 리서치 이런 거, 이런 애들 이렇게 좀 작은 중소형주들이 수혜를 받을 수 있는 확률이 더 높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뭐 대웅제약이 뭐 30%인데 시장 점유율이 얘가 뭐 35% 가는 거랑 이런 한국 BNC 이런 애들이 뭐 점유율이 뭐 8% 정도였는데 얘가 한 5%만 늘어서, 아니 얘가 뭐 한 3%만 늘어도 이 늘어나는 비율이 뭐 얘는 50%가 늘어난 거잖아요. 그죠? 근데 대웅제약은 뭐 한 11%밖에 늘어난 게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업계의 구조, 특히 1등 기업이 이렇게 나가리가 돼버리면 이런 밑단의 작은 기업들에게 굉장히 수혜가 될 수 있다라는 포인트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이 허가제로 바뀐다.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합니다. 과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신고 의무만 하면 됐습니다. 내가 뭐 보톡스를 만들 수 있다라고 하면 다 내줬는데요. 이번 메디톡스 이후로 허가제로 바뀌게 된다는 얘기고요. 그렇게 된다면 기존에 어떤 뭔가 근거가 없고, 그러니까 근본이 없는 애들은 다 정리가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이 보톡스 시장에 대해서 약간의 해자가 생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은 기존 업체들한테 호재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제테마 같은 종목들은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보톡스, 다른 대형 보톡스줄이 떨어지는 와중에서도 이렇게 바닥에서 대략 4배, 5배 오른 이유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보톡스가 어느 정도 균주가 확인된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허가제에서 수혜를 받을 수 있다, 이런 부분도 좀 녹아 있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보톡스 주를 할 때 우리가 중요한 부분은 뭐냐, 개싸움 안에 우리가 굳이 들어갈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메디톡스가 허가 취소가 안 되더라도 안 되면 그때 메디톡스를 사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면 굳이 그렇다고 대웅을 살 필요는 없습니다. 대웅이나 차라리 휴젤이라든지 아니면 소형주를 사는 게 어떻게 보면은 베타적으로 조금 더 고수익을 누릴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이렇게 이 어떤 그 시장에 관심이 엄청나게 많은 종목들을 매수해서 큰 수익을 누릴 수도 있겠지만 반대로 생각해보면 이런 니치마켓을 한번 건드려보는 것도 괜찮은 배팅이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두 번째로 우리가 지난 6월 2일 날 말씀드렸던 5일선 체크하시면 급등 나올 거다라고 말씀드렸던 반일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역시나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한국이 너네들 왜 반응이 없니? 라고 하니까 일본에서 그냥 네가 알아서 해 했더니만 한국이 그럼 너네들 제소할게 라고 하니까 일본이 발끈하죠. 근데 이제 왜 발끈하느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기업 자산 현금화시키는 이런 것들이 일본한테 굉장히 사유재산권을 침해하는 그런 느낌으로 갈 수 있기 때문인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일본 언론 같은 경우에도 약간 서로를 자극시키는 기사를 남발할 수 있고, 또 일본 쪽에서도 이제 정치 보복에 대해서, 그러니까 경제 보복에 대해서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신성통상이 올랐고요. 사실 기본적으로 이 반일주는 인버스적 성격이 강하다는 부분을 일단 파악하셔야 됐고요. 그러면 오늘 지수가 어떻게 됐느냐? 지수가 별로 안 좋았죠. 예, 지금은 이제 지수가 좀 돌았는데요. 이제 점심까지만 하더라도 이렇게 지수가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줬단 말이죠. 그리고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게 기본적으로 인버스 성격의 종목이기 때문에 이렇게, 그래서 이제 신성통상이 12시 이후로부터 강하게 올라갔던 이유가 지수의 그 인버스적 성격이기 때문에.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과거에 인버스적 성격을 갖고 있었던 종목들이 뭐가 있을까요?
이거는 제가 반일주를 설명하기 이전에 말씀을 드린 이유는 인버스적 성격의 종목들이 있습니다. 인버스적 성격. 이런 게 뭐냐? 미중 분쟁, 그리고 한일 분쟁, 정치 테마, 그리고 코로나입니다. 근데 지금 한일 분쟁주들이 올라갔다는 얘기는 코로나나 미중 분쟁, 정치 테마주들이 한일 분쟁보다는 조금 더 약한 종목들이 됐다라고 판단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일단 오늘 상한가 종목 자체가 신성통상이라는 반일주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반일주에 대해서 조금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일단 간단하게 대장주였던 모나미나 신성통상을 봤을 때 월봉으로 보시면 월봉 너무 기네요. 주봉으로 볼게요. 네, 주봉으로 보시면 이때 작년 7월, 4월부터 8월까지, 7월부터 한 달 동안 아주 강력한 시세를 내품었던 종목이고요. 그때 이후로 1년 동안 조정을 강하게 받다가 오늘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모나미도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이 올라온 부분이 굉장히 뭐 거의 한 3분의 1 토막 났다가 거의 한 3배 올라왔는데요. 이게 그럼 더 갈 수 있으려면 어떡하냐? 일단 사실 차트적으로 봤을 땐 좋죠. 일단은 거래량이 간만에 터져서 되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문제는 이게 어떻게 보면은 분쟁이 일어나야 되는 종목이죠. 분쟁이 일어나기 위해서 한일전이 본격적으로 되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즉 일본이 굉장히 기분이 나쁘다 하면서 뭐 경제 보복을 다시 하든지 아니면 뭐 수출 제한 같은 걸 걸어버리든지, 그러니까 좀 더 구체적인 제스처가 나오게 된다면 반일주들은 추가적인 시세를 내면서 이 과거의 1차 대시세를 넘는 더 초대형 시세가 나올 수도 있겠죠. 그래서 오늘 특징적으로 보셔야 되는 종목이 신성통상 모나미인데요. 신성통상 모나미가 이렇게 강하지만 다른 반일주들이 약하죠. 예를 들면 우리가 뭐 램테크놀러지 이런 종목들 원래 반일주였지 않았습니까? 반일주 때 대략 7월부터 3개월 동안 엄청난 시세를 만들어주고서 지금 쉬고 반등이 했는데 생각보다 이 반등폭이 신성통상이나 모나미보다는 약하죠. 그런 이유는 뭐냐? 눈치 싸움 구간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일본이 뭐 보복을 한다고 했는데 실제로 어떤 보복을 할지도 모르겠고 뭐 수출 규제로 갈지 아니면 새로운 다른 보복으로 갈지 이런 부분은 잘 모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 올랐던 이런 소재주들 이런 종목들이 오르지 않고 이제 우리가 확실하게 일본이 보복을 했을 때 우리도 확실하게 대응할 수 있는 소비재 위주로 시세가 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뭔 말이냐? 예를 들면 일본이 지금 어떤 보복을 할지 모르겠어요. 모르겠는데 만약에 일본이 보복이 들어오면 또 우리가 국민 여론이 일본 반일 뭐 애국주의 또 반일주 하면서 뭘 하겠습니까? 아사히 맥주 안 먹고 하이트 먹고 또 뭐 모나미 하이테크 안 쓴다고 모나미 쓰겠고요. 또 유니클로 안 가겠다고 유니클로 매장 앞에서 일장기 찢으면서 불태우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걸 하게 되면은 이제 신성통상이라든지 뭐 이월드 이런 종목들이 올라간다라는 컨셉이 지금 시장에 먹히고 있다. 그렇다면 일본이 어떤 보복을 했을 때 이 보복이 과거와 똑같은 소재주에 대해서 보복을 한다면 그때 올랐던 소재주들이 다시 갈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얘기는 즉 불확실이 확실히 되면, 그러니까 이 불확실이 확실히 되면 뭐라고 하죠? 보통 뉴스에 팔아라고 하지만 이 반일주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게 불확실하기 때문에 못 간 상태겠죠. 그렇기 때문에 확실하게 되면 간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반일주 대표적인 거 말해드리겠습니다. 이 소비재에서는 역시 모나미, 또 신성통상 이런 종목들이 좋겠죠. 왜냐? 모나미는 볼펜, 신성통상은 유니클로가 반대되는 종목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소부장이라고 하죠. 소재, 부품, 장비주. 이 소부장에서는 뭐 우리가 갔던 램테크놀러지, 램테크 아니면은 뭐 솔브레인, 그리고 동진쎄미켐 이런 게 있습니다. 뭐 얘네들은 뭐 다 아시는 거고요. 그거 말고도 뭐 탄소 섬유들이 있겠죠. 근데 이렇게 자세한 내용들은 제가 운영하는 급등일보에서 확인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오늘 신성통상이 굉장히 강하게 말아놨고요. 이 일본이 보복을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이 보복에 대해서 과거와 똑같이 수출 소부장에 대한 보복이라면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종목들을 건드리시고, 또 새로운 보복, 뭐 예를 들면 금융으로 갖다 보복을 한다든지 뭐 아니면은 뭐 정치 보복을 하게 된다면 그거는 이제 좀 내용이 달라지는 거겠죠. 뭐 예를 들면은 금융으로 보복을 하게 된다. 그럼 뭐 리드코프 이런 종목들이 갈 수 있겠고요. 금융 보복, 리드코프. 그리고 뭐 정치 보복이라면 뭐 예를 들면 정치 테마주들이 곁다리 껴서 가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시면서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 정도로 간단하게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